그래요. 일단 그렇게 하고,
어, 오늘은
에, 그렇게 알고 뭐 계획 사셨어요?
에이아이 음성인식 비상벨 에, 시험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어,
음. 여기 사무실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잘 됩니다. 소리를 많이 내고 어, 시끄러워도 다 납니다. 여기서 이 미터, 삼 미터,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왜?
여기 이십 미터입니다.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여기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네. 어, 그쪽 일시도 가는 거죠?
비상호출을 확인하고 파출소에서 경찰관이 긴급 출동하였습니다.
괜찮아.
안심하시고 기다려주시기
작동되잖아요. 이십 미터 떨어진 데서도 작동이 됩니다. 또 이렇게 복잡하고 꺾인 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 안쪽에, 에, 안쪽에 꺾인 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에, 꺾인 데서도 됩니다.
비상호출을 확인하고 파출소에서 경찰관이 긴급 출동하였습니다.
그가 신혼집인가 걔요.
안심하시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십 명이잖아.
잘 됩니다. 야외에서도, 야외에서도 다 됩니다.
이십 명씩이고
야외에서도. 에, 이십 미터, 삼십 미터까지 에, 자신합니다.
두 달 그때 두 개 얻었던
에, 씨씨티비 관제센터에 연결되는 비상 버튼, 이 비상 버튼을 사람이 가서 눌러야 되잖아요.
우리가
사람이 눌러야 되는 음, 게 얼마나 그 위험천만합니까? 그리고 씨씨티비 주변에서 뭐 그 안전하다고 하지만은 어, 범인이 씨씨티비 이 시설 밑에서만 범죄를 그, 어, 저지르는 건 아니거든요. 씨씨티비 없는 곳에 더 위험한 것입니다. 씨씨티비가 시설이 없는 곳에, 그런 곳에 저렇게 안전, 어, 에이아이 음성 자동 인식 시스템을, 어, 설치를 해 놓으면은, 어, 그 씨씨티비 이 카메라가 멀리까지 비치지 않습니까?
차는 언제 나온다는 건 없죠?
어, 그 확인도 가능하고, 어, 하기 때문에, 에, 에, 이거는, 어, 예, 와, 야외에서도, 어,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일월 달에? 그러면 그거 줘버리고 그 설치 탈까?
또 <clears throat> 지하 같은 데서는 더, 어, 멀리 되고요. 예, 국내에서 최초로, 어, 이렇게 멀리 간 게, 가는 게 없습니다.
지금 음성인식 시스템이 이 화장실이라든가 민원실, 어, 동사무소에 시설해 가지고 어, 오동작이 많다고들 많이들 그럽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설해 가지고 오동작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거를 어, 지금 철거하고 어, 저희 걸로 어, 에이아이 음성인식 시스템 광명통신안전에서 설치하는 이 음성인식 시스템으로 어, 다 교체 중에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어, 이용하셔도 됩니다. 지금 저기서 옆에서 전화 지금 계속 받잖아요. 저 시끄럽게 전화 받고 어, 시끄러워도 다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이 꼬부라지도 이 칸막이 돼 있어도 돼. 칸막이 돼 있어도.
파출소에서 경찰관이 긴급 출동하였습니다. 안심하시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 몇 통이나 된다고 그 딱 깨끗이 주고. 아, 총 금액이 얼마나 있어?
감사합니다.